예, 충남 e학습터 사이버학급 개설하는 방법입니다. 자, 주소창에 씨엘에스 점 에듀넷 점 넷을 입력하고 엔터를 칩니다. 자, e학습터 로그인 버튼을 클릭하시고요. 교사는 에듀넷에 가입되어야 하며 에듀넷 아이디로 로그인을 해야 됩니다. 자, 클릭하시고요. 자, 로그인 해보겠습니다. <coughs> 자, 그 다음 이 전체 메뉴 버튼을 누르시고요. 개인정보를 수정하겠습니다. 자, 학교 수정 바로가기 누르셔서 회원 정보를 변경하겠습니다. 아직 많은 분들이 학교 인사이동이 있으셨을 텐데 이동하신 학교로 바꾸시고요. 인증서 등록도 해주시고요. 자, 수정을 하겠습니다. 다시 씨엘에스 점 에듀넷 점 넷으로 이동하시고 전체 메뉴를 누르시면 학급 개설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 전체 메뉴 학급 개설, 여기 학급 개설 신청 버튼을 클릭합니다. 자, 학급명 합천초 육 학년 일 반 육 학년 열렬 우리, 저희는 한 반밖에 없어서. 자, 이천이십 학년도 일 학기 이렇게 있네요. 수강 신청 기간은 뭐 저는 끝까지 받겠습니다. 학급 운영 기간은 팔월 십오일밖에 못하나요? 뭐 끝까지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수강 승인 방법은 저는 수동 승인을 할 거고, 대상 학교는 아, 내 학교. 어, 어, 이게 지금 바뀌지 않았네요. 소속 학교가.
정보가 바뀌지 않았, 않았는데 아까 수정했죠? 아, 재로그인을 해야 다시 그 학교가 뜬다고 하네요. 자, 이렇게 재로그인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제 학교가 합천초등학교로 바뀌어 있네요. <coughs> 다시 씨엘에스 점 에듀넷 점 넷으로 가서 학급 개설하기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합천초 육 학년 열렬우리, 우리 학급 이름입니다. 학급 운영기간 뭐 끝까지 해보겠습니다. 뭐 이 학기 때 다시 만들라고 하는 것 같은데, 수강 승인 방법은 수동 승인. 어, 이거 소, 대상학교가 이게 또 의-, 의당학교로 돼 있네요. 저는 정보가 합천초로 바뀐 것을 보고 왔는데, 아, 지금 제가 다시 합천, 이렇게 하-, 여기 소속학교 합천초로 바뀌었죠? 제가 크롬을 껐다가 다시 킨 다음에 다시 로그인 했더니 이 합천초로 바뀌네요. 로그아웃만 해서는 안 된다는 거. 크롬을 껐다 켰습니다. 웹브라우저를요. 이게 학기별로 이렇게 하네요. 음. 이월달까지 해보고 수동 승인, 뭐 초등학교, 내 학교, 대상 학교 학년은 육 학년. 아, 강좌별 평가 점수 이걸 해야 되나요? 칠십 퍼센트 뭐 바꾸지 않겠습니다. 네, 부담임 지정, 뭐 미지정 하겠습니다. 아, 학급 운영기간 종료일과 운영연도 학기에 설정된 종료일보다 큽니다라고 되어 있네요. 이게 똑같이 맞춰야 되나 봅니다. 그러면 구월 일일까지 똑같이 맞춰보겠습니다. 이게 e학습터가 뭔가 잘 안 맞네요. 이거 구월 일일로 했고, 아, 이천이십 년도 구월 일일이 맞는데? 왜 안 될까? 하, 뒤로 가서 다시 해야 달라 봅니다. 팔월 십오일로 맞추라는 것 같은데요. 보니까. 그러네요. 팔월 십오일로 해야 되는 모양입니다. 그럼 팔월 십오일 이후까지 하는 학급은 안 받나?
자, 그래서 음, 학급이 이렇게 개설이 됐습니다. 다시 전체 메뉴에 개설된 학급을 들어갔습니다. 자, 들어왔어요. 자, 담임 선생님 부담이 없고 이수 기준 나오고요. 학습 기간, 학급, 학기, 진행률, 출석률이 보이네요. 자, 마일리지도 있고 진도율, 학습 시간, 학습 횟수, 출석 횟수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 와서요. 피디에프 어, 어떻게 사용하는지 사용 방법 나와 있는 피디에프하고 조금 다르네요. 어, 교사가 학생들 발, 계정을 발급을 할 수가 있는데 어, 개, 개설된 학급 여기 메뉴를 누르시면 이제 이렇게 이제 개설된 학급 수가 쭉 나오는데 여기에 교사 발급 계정 버튼이 있습니다. 누르시고 계정 생성을 눌러보겠습니다. 이 학습도 교사 발급 계정 안내가 있어서 만 십사 세 미만 학생이 원활한 교실 수업 지원을 위해 교사가 발급하는 계정인데 법정 대리인이 동의를 받아야 된다. 동의 후에 이용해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운받고 자, 이것을 전부 다 받도록 받으시면 되고요. 확인하고 이제 이때부터 일괄 생성하는 방법이 있네요. 어, 아이디 개수 열여섯 개, 학년은 육 학년. 이렇게 하면 C, 예, 이렇게 하겠습니다. 개별 생성을 누르고요. 일괄 생성하면 아이디가 너무 멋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합천초니까 에이치씨 육 학년 일 반 공일 번 없겠죠. 근데 어, 이천이십 년도 육 학년 일 반, 이천이십일 년도 육 학년 일 반 똑같으면 안 되니까 이공을 붙일게요. 이천이십 년도 육 학년 일 반. 자, 학생 이름. <clears throat> 학생 이름을 뭐 예를 들어 강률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 육 학년 생성을 하시고 절차대로 진행했다 라고 하시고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어, 학생 계정이 만들어집니다. 어, 닉네임도 이렇게 바꿀 수 있네요. 어, 비밀번호는 정보 수정에 눌러가서 비밀번호 어, 초기화를 눌러서 이렇게 초기화를 할 수 있는 모양입니다. 초기화된 비밀번호는 아이디와 동일하게 된다. 그래서 학생들이 어, 비밀번호를 전부 다 수정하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전체 메뉴에 강좌 관리를 눌러보겠습니다. 강좌 등록이 있네요. 자, 수학 육 학년 일 학기 전 수학 익힘책 풀어줌 쌤 이렇게 하겠습니다. 수학만 할게요. 자, 등록을 해보겠습니다. 자, 강좌명을 클릭하면 학습 주제를 등록하는 화면으로 이동하고요. 아, 주제도 또 추가 가능하네요. 주제, 주제 일괄 등록을 눌러보겠습니다. 이공일오 교육과정 초등학교 육 학년 일 학기 수학 전부 다 선택해 볼까요? 강좌를 등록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쭉 나오네요. 학습 주제와 관련된 학습 동영상을 확인하고 에듀넷이나 유튜브에 있는 동영상을 추가로 넣을 수 있다고 합니다. 진도율이 적용되는 컨텐츠라 합니다. 요거는 표준 컨텐츠예요. 이거는 보조자료를 음, 탑재할 수 있다고 하네요. 한글 파일이나 피피티, 뭐 제이피지, 그림 파일을 집어넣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클릭해서 학습 동영상을 이렇게 살펴볼 수 있겠네요.
예, 속도가 매우 느리네요. 어, 사용자 컨텐츠를 추가할 수 있겠네요. 요거를 눌러볼까요? 그러면 이제, 어, 수학 익힘책 풀어주는 쌤 이렇게 하고 유튜브 자료 검색 엄청 많이 나오는데 주소를 직접, 음, 입력하는 방법은 이렇게 해서 외부 유알엘 한 다음에 아, 수학 익힘책 풀어주는 쌤은 유튜브에서 검색하시면 이렇게 쭉 나오는데 순서대로 보고 싶으면 제 블로그에 들어오시면 여기 유튜브의 매스에 육 학년 일 학기 일 단원 분수의 나눗셈이 있습니다. 이 차시네요. 자, 이 차시.
자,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의 몫을 분수로 나타내 볼까요?
이 차시 주소를 복사를 이렇게 해서요. 그럼 이 차시로 가야겠네요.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의 몫을 분수로 나타내는 건데, 자연수 나누기 몫을 분수로 나타내 여기 있네요. 여기서 수정, 콘텐츠 등록, 외부 유알엘 이렇게 집어넣고 이렇게 등록을 하면, 아, 썸네일도 올려야 돼. 야, 이거 너무 어렵게 했다. 전 그러면 이 제목을 여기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아이. 요거 이 차시 요거요. 요거로 이렇게 검색을 해서 선택. 자, 그 다음에 등록. 이렇게 하면 유튜브도 이렇게 올릴 수가 있네요. 아이고, 힘들다. 외부 유알엘은 또 썸네일을 넣으라고 하고, 아무래도 이게 썸네일과 외부 유알엘을 입력을 하면 에듀넷에서 전체 검색시켜 버리게 하려고, 자료를 수합하려고, 빅데이터 만들려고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 아하.
그 다음에 전체 메뉴에서 학급관리에 학생관리를 누르면 이렇게 학습 현황을 살펴볼 수가 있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메뉴 학습 현황이고 어, 평가 정보도 이렇게 볼 수가 있다고 하네요. 출석률도 볼 수 있고 이렇게 출석률도 쭉 볼 수가 있네요. 전체 메뉴에 이수관리를 누르시면 자, 이렇게 또 이수관리도 볼 수가 있습니다. 요 학생들 눌러서 이수 처리도, 개별 이수 처리도 가능하네요. 이수 관련, 관리에 관련한 팁입니다. 이수 기준 진도 칠십 퍼센트 또는 시험 성적, 이거는 이제 각자 체크할 수 있고요. 모바일 이용 시 정상적으로 동영상을 종료하지 않으면 진도율이 반영되지 않는답니다. 한 번에 많은 학습 주제를 탑재하는 것보다 단원별로 조금씩 탑재. 이렇게 학생이 부담이 주-, 줄어든다. 교사가 이수를 확인하는데 편리하다. 아까처럼 육 학년 일 학기 전체 단원을 한꺼번에 올리는 게 아니라 한 단원에 한 단원씩 이렇게 올려야겠네요. 평가지도 단원 학습 후에 출제 및 응시하여 기대도를 높이고, 이수한 학생은 이수증을 출력해서 학생에게 배부하거나 상장을 줘서 학습 동기를 높이자. 전체 메뉴에서 평가 문항을 누르면요, 출제하기 버튼이 있네요. 그래서 평가지, 어, 시험지 생성 버튼이 있고요. 전국 공유 문항이 있네요. 초등학교 육 학년, 뭐 예를 들어 수학 일 학기 일 단원 중간으로 하겠다. 자, 문항 데이터가 이렇게 만들고, 아, 이렇게 쭉 나오네요. 이게 시험지 생성을 하면, 아, 문항을 이렇게 넣을 수가 있네요. 시험지 문항에 시험지 문항 넣기. 자, 이렇게 넣고, 자, 요것도 넣고, 요것도 놓자. 요것도 놓을까? 이렇게 해서 시험지 생성을 하고, 배점, 배점 균등 배분.
평가지명, 일 단원 평가, 시험지 미리 보기 이렇게 나오네요. 시험지 생성 하면 내가 만든 시험지가 이렇게 나오네요. 어, 다시 평가문항. 자, 출제하기 버튼, 내가 만든 시험지 이렇게 눌러서 시험지 출제를 내서 시험 시작일, 뭐 예를 들어 이십오 일, 종료일 이십팔 일 이렇게 출제가 가능합니다. 한 명의 학생이라도 시험에 응시를 하면 출제 취소를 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또 성적 관리도 여럿 쓸 수 있다는 거. 자, 여기까지 교사가 학급 개설하고 강좌 만들고 평가지 만드는 것까지 해봤습니다. 이렇게 평가 문항 보시고 성적 관리 누르시면 이렇게 쭉 성적이 나오네요. 또 개별 이수 처리도 가능한 것 같습니다. 네, 이수했느냐 안 했느냐 이수 적용까지 할 수가 있네요. 자, 학생들 이제 학급 입장하고 학습하게 하는 게 또 어렵겠네요. 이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